오십 대에서 육십 대 인생역전 시작. 매일 아침 십 분으로 바뀌는 열 가지 마법의 문장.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지 아름다운 말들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십 대와 육십 대, 그 찬란한 인생의 황금기를 맞이한 분들이 매일 아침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며 꼭 되새겨야 할 인생의 나침반입니다. 저는 최근 심리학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박진영 박사가 펴낸 책에서 놀라운 통계를 발견했습니다. 오천 명의 중년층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매일 긍정적인 자기 확언을 실천한 사람들의 삶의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무려 삼십팔 퍼센트나 높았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얼마나 아름답게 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구체적인 증거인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을 함께 음미해 보겠습니다. 나는 오직 나만의 가치로 이미 빛나고 있다. 이 간단한 문장 속에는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놓치고 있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누군가의 인정을 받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직장에서의 승진, 가족들의 칭찬, 친구들의 부러움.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육십삼 세의 김영희 씨는 평생을 아이들과 남편을 위해 헌신하며 살다가 뒤늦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인정해 주겠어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 문장을 외치면서 비로소 저는 제 자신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더욱 중요합니다. 하루에 단 한 걸음이 내일의 거대한 기적을 만든다. 이것은 마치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습관 전문가 제임스 클리어는 일 퍼센트의 법칙을 제시했습니다. 매일 일 퍼센트씩만 성장해도 일 년 후에는 삼십칠 배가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오십오 세에 평생 꿈꾸던 화가가 되기로 결심한 정미경 씨는 하루에 십 분씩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 그녀는 개인전을 열고 있습니다. 처음엔 십 분이 너무 짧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십 분이 이십 분이 되고 어느새 몇 시간씩 그림에 몰입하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 문장, 결심하지 않으면 영원히 어제에 머문다는 우리에게 강력한 경종을 울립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현상 유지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를 같은 자리에 머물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변하지 않는다면 십 년 후에도 똑같은 후회를 안고 살게 될 것입니다. 오십팔 세의 박성진 씨는 이십 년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제빵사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모두 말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게 두려웠어요. 하지만 결심하고 나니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새벽에 눈이 절로 떠집니다. 네 번째 문장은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승자다. 일본의 속담에 나나코로비 야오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계단일 뿐입니다.
육십일 세에 마라톤을 시작한 이춘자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대회에서 그녀는 중간에 포기했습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도전에서 그녀는 완주했고 이제는 풀코스를 다섯 시간 내에 달리는 실력자가 되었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일어나는 순간 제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깨달았습니다. 다섯 번째 문장, 과거도 미래도 묶어두지 마라. 지금 이 순간이 전부다는 선불교의 가르침과도 일맥상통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깨어있는 시간의 사십칠 퍼센트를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데 쓴다고 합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직 현재에만 존재합니다. 오십사 세의 최영미 씨는 이혼 후 십 년간 과거에 매여 살았습니다. 그러나 명상을 시작하고 이 문장을 매일 되뇌이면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어요. 제가 살 수 있는 건 오직 지금뿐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졌습니다. 여섯 번째 문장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작은 감사가 내 안의 불안을 행복으로 바꾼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로버트 에몬스 교수는 감사일기를 쓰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이십오 퍼센트 더 행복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감사는 마치 마법의 렌즈와 같아서 똑같은 상황도 다르게 보이게 만듭니다. 육십 세의 강석환 씨는 퇴직 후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매일 세 가지씩 감사한 일을 찾아 적기 시작하면서 삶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억지로라도 찾았어요. 따뜻한 커피 한 잔, 아내의 미소, 맑은 하늘. 그런데 이상하게도 감사할 일들이 점점 더 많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번째 문장, 오늘 멈추면 내일도 멈춘다. 나는 꿈을 향해 달린다는 관성의 법칙을 떠올리게 합니다. 뉴턴의 제일 법칙처럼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 하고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하려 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십구 세의 대학 진학을 결심한 김태수 씨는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매일 두 시간씩 공부했습니다. 하루를 쉬면 이틀을 쉬게 되고 이틀을 쉬면 일주일을 쉬게 됩니다. 그래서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매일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결국 원하던 대학에 합격했고 지금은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문장은 자기 사랑의 중요성을 일깨웁니다. 자신에게 가장 큰 응원자가 되어라. 심리학자 크리스틴 네프는 자기 연민이 자존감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비난하는 대신 친구를 대하듯 다정하게 대하는 것이 성장의 지름길입니다. 오십이 세의 정희경 씨는 사업 실패 후 자책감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응원하기 시작하면서 재기할 수 있었습니다. 실패했을 때 넌 왜 그것밖에 못하니? 라고 자책하는 대신 수고했어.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스스로를 격려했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다시 일어설 힘이 생겼습니다. 아홉 번째 문장, 도전은 두려움을 힘으로 바꾸는 마법이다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뜨립니다. 신경과학자들은 두려움과 흥분이 뇌에서 거의 같은 반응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육십삼 세에 스쿠버 다이빙을 시작한 박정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물이 무서워서 평생 수영장도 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도전해보니 두려움이 오히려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에너지가 되더라고요. 이제는 전 세계 바다를 누비며 새로운 세상을 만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문장, 나의 가능성은 무한하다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뇌과학자들은 뇌의 가소성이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있습니다. 칠십 세에 처음으로 소설을 쓰기 시작한 일본의 작가 와카타케 치사코는 칠십오 세에 아쿠타가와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믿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열 가지 문장의 힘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누구의 인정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스스로의 빛을 인정하는 순간 세상이 달라 보일 것입니다. 둘, 작은 한 걸음이 기적을 만듭니다. 오늘 시작하는 십 분이 일 년 후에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셋, 결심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넷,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넘어진 횟수가 아니라 일어선 횟수가 여러분을 정의합니다. 다섯, 현재에 집중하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금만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여섯, 감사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때 큰 행복이 찾아옵니다. 일곱, 멈추지 마세요. 관성의 법칙을 기억하세요. 계속 움직이는 것이 다시 시작하는 것보다 쉽습니다. 여덟, 스스로의 최고 팬이 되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응원할 때 진정한 성장이 시작됩니다. 아홉, 두려움을 에너지로 바꾸세요. 도전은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열, 여러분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꿈을 향한 열정에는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긴급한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이 열 가지 문장을 매일 아침 읽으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단 한 달만 실천해보세요. 저는 확신합니다. 한 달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오직 한 번뿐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변화의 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시작한 것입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찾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증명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열 가지 문장과 함께 남은 인생의 황금기를 더욱 찬란하게 만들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시작하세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